자, 빨간 공 여섯 개 있고 파란 공 세 개 있고 노란 공 세 개가 있대. 이때 아, 규칙이 아주 귀찮아. 그죠? A, B, C가 있는데 만약 빨간색이 나오면 A는 삼 점, B는 일 점, C는 일 점 이렇게 갖겠다 이 말이고, 파란색이 나오면 A는 이 점, B는 육 점, C는 이 점 이렇게 갖겠다는 얘기고, 노란색이 나오면 얘는 썼네? no라고. <laughs> 이 점, 이 점, 육 점을 얻는다. 이, 이, 이거야 이거. 이렇다고. 자, 이때 뭐, 뭐냐면 이십사 점 이상인 거야. 이십사 점.
네.
이십사 점 이상. 이십사 점 이상이 타이틀입니다. 그런데 그 이십사 점 이상이 누구뿐?
A.
A 뿐이길 원하는 거야. A 뿐이길 원하는 거야. 그럼 A가 우승하려면 일단 빨간색이 많이 나와야겠네.
네.
그죠? 음. 그래서 시행을 계속 했는데 이제 A 뿐이어야 돼. 그때 이제 어, 빨간색 개수를 이제 빨간색이 나오는 개수를 X개, 파란색을 Y개, 노란색을 Z개 이렇게 두는 거지. 그죠? 음. 이때 빨간색은 여섯 개가 다 나와야겠어. 여섯 개가 다 나와야겠어. 음. 그리고 파란색하고 노란색은 영과 삼 사이. 그죠? Y도 어디와 어디 사이? 영과 삼 사이고 Z도 영과 삼 사이여야 된다 라고 써있죠? 그치?
음.
그 네모 박스 안에 써있잖아. 음. 그리고 Y 더하기 삼은 뭐? Y 더하기 삼이란다. Y 더하기 Z는 삼 이상이어야 된다. 그러니까 파란색하고 노란색은 최소한 세 개 이상은 꺼내야 된다는 얘기야. 합쳐서. 그리고 다 영보다 크니까 적어도 하나씩은 걸린다는 얘기지. 그죠? 그러니까 더해서 삼 이상이니까 하나, 두 개, 아니면 두 개, 하나, 아니면 두 개, 두 개. 이렇게. 그게 바로 거기 써 있는 거야. 육, 일, 이, 육, 이, 일, 육, 이, 이. 빨간색 여섯 개. 그지? 빨간색 여섯 개, 파란색 하나, 그 다음에 노란색 두 개. 그걸 육, 육, 일, 이라고 한 거야. 그 다음은 반대겠죠. 육, 이, 일. 빨간색 여섯 개, 파란색 두 개, 그 다음에 노란색 하나. 그리고 여섯 개, 두 개, 두 개. 이렇게 나오면 A가, A가 어떻게 된다? A가? A가 이십사 점 이상을 받는다. 그죠? 누구, 누구들보다도, 비씨보다도. 그지? 비씨보다도 이십사 점을 제일 빨리 맞, 맞는다. 그지? 그 말이죠.
자, 그럼 이제 첫 번째 육, 일, 이, 구 싶어.
응.
육, 일, 이 또는 두 번째 육, 이, 일 이렇게 있으면 이제 점수 계산해봐. 그럼 십팔 점 십팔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플러스 사, 이십사 점 딱 되네.
응.
그지? 이십사 점 딱 되네. 넘치질 않네. 그러면 이 빨간색과 파란색과 노란색이 아무렇게나 뽑혀도 된다는 얘기잖아.
네.
어, 꼭 마지막에 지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.
응.
그죠? 마지막에 지정할 필요가 없어. 그러면 뭐야 이거?
나
어? 이거 뭐야 그냥. 어, 전체가, 전, 전체가 얼마야?
열두.
열두 개야 이게?
네?
아홉 개인데?
공, 전체. 아,
아, 확률이니까. 어. 일단은 이렇게 되는 경우의 수는 구 팩에 육 팩, 이 팩 이렇게 되겠죠.
응. 응.
근데 이것도 동일해, 그지?
네.
그지? 음. 그래서 이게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가지수. 그러니까 가가 똑같잖아. 그치? 음. 그 다음에 전체 경우는 몇 개냐? 전체 경우.
열두.
전체 경우. 전체 경우 다 뽑는 거 아니잖아. 응? 전체 경우.
십이부터 사까지.
응?
응?
전체 경우.
십이 씨 일, 십일 씨 일, 십 씨 일, 구 씨 일.
그렇게 한다고? 그렇게 한다고? 육, 일, 이.
너무 어렵게 풀어놨구나. 자, 봅시다. 요 경우 여섯 개, 한 개, 두 개 나와야 되면 전체 열두 개 중에 빨간색이, 첫 번째 빨간색은 십이분의 육의 확률이죠?
네.
그 다음은 십일분의 오의 확률이지? 하나 뽑았으니까 얘를 하나 줄잖아. 그 다음 십분의 사, 그 다음 구분의 삼, 팔분의 이, 칠분의 일. 빨간색 다 뽑았어, 그지?
네.
응. 그리고 그 다음에 여섯 개 남았는데 그 중에 파란색 하나지?
네.
근데 파란색이 세 개 있잖아. 육분의 삼의 확률로 파란색이 뽑히지. 그지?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빨간색 여섯 개인 거야. 그러니까 여기 파란색 한 개인 거고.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 두 개 나와야 되잖아. 그지? 근데 공은 다섯 개로 줄었지. 그죠? 노란색은 세 개, 세 개 남았지. 그 다음에 공이 네 개로 줄죠? 근데 노란색은 몇 개 남았어? 두 개 남았지. 그지? 이거, 그죠? 여기가 노란색 두 개. 이거 나열 가지수 이거 곱하면 되는 거예요. 그죠?
음.
음, 육 팩에 이 팩, 구 팩. 이렇게. 이게 가가 되겠죠. 그러면 아, 싹 지워야죠.
음.
구팔칠 육오사 구팔칠 육오사 이거 싹 지워. 구팔칠 육오사 싹 지워. 그러면 여기서 뭐가 남냐?
삼.
삼, 이, 일이 남지. 그 다음 육오사삼이일 육 팩 이거 딱 또 싹 사라지죠.
음.
그 여기 이니까 또 이 이렇게 사라지고. 그치?
음.
음. 그러면 남은 게 삼, 삼 한 번 약분할 수 있지.
음.
여기 사. 이 한 번 약분할 수 있죠. 여기 오.
음.
그 다음에 약분할 수 있는 게 없지 이제. 그지? 그럼 얼마야 이게? 이백이십분의 구가 되겠다. 이게 가가 되겠다 이거죠. 이게 가가 된다. 그 다음에 이제 나 구하라고 하면 돼. 그러면 이제 육, 이, 이 빨간 게 여섯 개, 파란 게 두 개, 노란 거 두 개. 이 경우에는 아무렇게나 막 나오면 큰일 나. 아무렇게나 막 나오면 큰일 나. 그래서 거기 써 있잖아. 육, 이, 이인 경우에는 열 번째 시행에서 빨간 게 나와야 된다 라고 돼 있잖아. 그지? 열 번째 시행에서 빨간 게 나와야 된다. 그러면 열 번째 시행에서 빨간 게 안 나오면
그,
문제가 심각하다 이거죠. 그죠? 음. 마지막 열 번째 빨간 게 안 나오면 이십사 점이 안 돼.
음,
응. 그러니까 이제 오, 이, 이 이렇게 생각해봐. 오, 이, 이. 오, 이, 이. 오, 이, 이. 그럼 빨간 거 다섯 개 십오 점이잖아.
음,
그지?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니까 A는 사 점이고 이것도 사 점이 이십삼 점밖에 안 돼. 이십삼 점밖에 안 된다고. 그죠? 그러니까 마지막에 삼 점이 나와서 이십사 점 이상이 돼야 돼. 그럼 반대로 육, 이, 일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돼? 하나가 더 남았는데 육, 이, 일에서 벌써 너무 이십사 점이 돼버렸잖아.
음,
그지? 그러니까 열 번 시행을 할 필요가 없는 거지. 그지? 그러니까 아홉 번째에서 이십사 점 이상일 수도 있고 열 번째에서 이십사 점 이상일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여섯 개, 두 개, 두 개 일 때는 마지막 열 번째는 무조건 빨간색이 고정인 거야. 그죠? 그래서 이제 오, 이, 이 나오고 마지막은 무조건 빨간색이지. 그러면 방금 한 것처럼 오, 이, 이 돼야 되니까 십이분의 오, 그 다음 십일분의 사, 십분의 삼, 구분의 이, 팔분의 일. 빨간 거 다섯 개 다 나왔어, 그지? 음. 그리고 공 일곱 개 남았지? 그 중에 파란 거 세 개 있죠? 공 여섯 개 남았죠? 파란 거 두 개 남았지? 공 다섯 개 남았지? 그 다음에 노란 거 세 개 있죠? 공 네 개 남았죠? 노란 거 두 개 남았지? 그러면 빨간 거 다섯 개, 파란 거 두 개, 노란 거 두 개 끝났어, 그지? 그럼 마지막에 무조건 뭐가 나와야 돼? 세 개 남은 거 중에 한 개 빨간 거 무조건 나와야 돼. 이게 열 번째. 이게 빨간 거 마지막에 빨간 거 딱 나오는 거.
음,
이거죠. 이거에 뭐 이제?
오케이.
배열. 배열. 그러면 빨간색이 열 번째 고정이니까 이것도 그냥 이거 배열이랑 똑같죠. 끝에는 빨간색이 무조건 고정이니까. 그냥 구 팩에 오 팩, 이 팩, 이 팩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면 또 이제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. 그지? 구, 팔, 칠, 육, 오, 삼 싹 지워. 여기 이, 일 남죠?
음,
그럼 이, 일 남았으니까 이 팩이랑 지워버리지 뭐. 그 다음 오 팩 이것도 딱 싹 날라가지. 오 팩. 오 팩 싹 날라가고. 여기 남은 이 하나도 여기서 이 이렇게 지우지 뭐.
음,
그럼 남은 거 삼, 이, 육이니까 여기 이 이렇게 되겠죠.
음.
그러면 더 약분되는 게 없어, 그지? 남은 게 얼마냐? 이백이십분의 얼마야? 삼. 그치? 삼 남았지, 삼. 이백이십분의 삼.
쌤, 답이 아니에요.
어?
큰일 났다. 큰일 났어요. 답이 없어요. 큰일 났다.
응? 아, 아, 아. 여기 왜 오, 사, 삼, 이를 썼지?
아, 육.
육이지, 육. 어, 미쳤나봐. 빨간 게 여섯 개잖아. 다섯 개, 네 개, 세 개, 두 개. 이렇게 돼야지. 어쩔 수 없어. 아씨. 십분의 사, 구분의 삼, 팔분의 이, 다섯 개 됐고, 칠분의 삼, 육분의 이, 오분의 삼, 사분의 이, 삼분의 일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지. 그리고 여기에 구 팩, 오 팩, 이 팩, 이 팩 이렇게. 그럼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 똑같네, 그지? 이, 일. 그럼 여기 또 이 이렇게 지우고 오, 사, 삼, 이, 일, 오, 사, 삼, 일 이렇게 오, 사, 삼, 이까지 딱 지워지죠? 이도 이렇게 지워버리고, 그 다음에 육, 이, 십이 이렇게. 어. 그러면 이백이십 놔두지 뭐. 그럼 남는 게 얼마야? 십팔? 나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더하면 되죠?